익형의 <laughs> 쩌는 꿀템. <laughs> 아, 열심히 찍었는데 녹음이 안 들어가서 다시 한번. 자, 저희는 새끼들은 전부 다 패드를 깔아줘요. 검정색 패드를. 그리고 수컷 같은 경우는 성체 수컷은 요거 패드를 깔아주고요. 오늘은 청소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깨끗하죠. 자, 이 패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대량 사육을 하시는 분이라면 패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일 것입니다. 자, 패드를 써야 되는 이유. 첫 번째, leopard gecko가 패드 밑으로 들어갈 일이 거의 없습니다. 못 들어가요. 제가 핀셋으로 한번 해볼게요. 핀셋으로 패드를 살살살살 들어볼게요. 응, 레게가 막 땅을 판다고 생각하고 안 들립니다. 이게 이렇게 빳빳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잘 휘어지지도 않아요. 빳빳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쇼생크 탈출급의 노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패드 밑으로 들어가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그러면은 장점이 뭐냐면은, 첫 번째는 피딩할 때, 신문지 쓰시는 분 알죠? 피딩할 때 신문지 밑에 들어가서 엄청 짜증나잖아요. 그럴 일이 없어요. 절대 저희는 패드 밑에 들어가는 개체가 가끔 있긴 하지만 거의 없습니다. 그죠? 진짜 몇백 마리에 한 마리 있을까 말까요. 음, 다 패드 위에 잘 있죠. 아, 지금 생각났다. 그 요즘 모 breeder가 stonewash를 가지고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어, 이 패드 밑에 <laughs> 들어가면 stonewash 됩니다. <laughs> 까칠까칠하기 때문에 등이 다 까져요. 살살살살. 피가 날 정도는 아니지만 워싱이 됩니다. 어, 자, 어쨌든 패드 밑으로 들어가서 아주 귀찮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럴 일이 없다. 자, 그리고 패드의 가장 큰 장점, 물을 겁나 뿌려줘도 음, 신문지처럼 똥에 묻고 신문지 전체가 젖고 이러는 게 아니라 물이 밑으로 빠지죠. 이게 배수성이 엄청납니다. 물이 다 밑으로 빠져버리죠. 이렇게 물을 많이 뿌려도. 음, 굉장히 위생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바짝 말라있는 똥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저희는 똥이 항상 바짝 말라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저희 레오파드라이 사료 테스트하고 있는데 사료를 물에 불려서 준단 말이죠. 바짝 말라 있습니다. 곰팡이 같은 거 필 시간이 없어요. 그런 환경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바짝 말라 있습니다. 요건 방금 싼 똥이네. 음. 요렇게 해서 바짝 말라버리게 됩니다. 굉장히 위생적이다. 그리고 세균성 감염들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예방이 됩니다. 패드 하나로. 자, 그럼 어, 마음 같아서는 암컷 성체도 패드를 다 깔아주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안 돼요. 예, 저희 삼천 마리면은 패드 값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리고 패드가 소모품이라서 한 이 년 정도 쓰면은 싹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비용이 엄청나겠죠. 자, 수컷 같은 경우에는 패드를 깔아주면 좋은 게 패드가 약간 폭신폭신합니다. 그리고 수컷들 요, 요 호르몬 분비샘, 요 호르몬 나오죠. 계속 피지처럼 나오죠. 요거 저희 애들 보시면 다 깨끗합니다. 여기다 겁나 쓸고 다니거든요. 다 깨끗해요. 음, 깨끗해죠? 여드름처럼 질질, 어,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 애들은 다 깨끗합니다. 하나같이. 가끔 저거 염증 생겨가지고 막 저희 고름 차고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패드 쓰면은 그럴 일은 없다. 자, 이런 식으로 깨끗합니다. 저희 애들은 다. 자, 그리고 수컷들이 mating 할 때 굉장히 좋겠죠. 이게 발톱이 걸리니까. 어, 보시죠? 보이죠? 똥, 똥, 똥이 바짝 말라버린다. <laughs> 똥이 바짝 말라버린다. 어, 성체고 나발이고 간에 파고 들어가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 음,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암컷 같은 경우는 이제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 단점 때문에 암컷들까지는 다 패드를 쓸 수는 없어요. 암컷은 그냥 신문지를 쓰죠. 자, 그 단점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얘기하는 거다.
어, 신문지는 그냥 한번 교체하면 끝이잖아요. 버리고 교체하면 끝인데 패드는 빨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처럼 초음파 세척기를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일일이 고압수로 겁나 빨아야 돼요. 솔질해 가면서. 솔질도 세게 하면 안 돼요. 솔질 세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패드가 말랑말랑해지죠. 그리고 특성상 저런 게 다 해져요. 그리고 패드가 저기 아마 숯 성분이 들어가서 탈취 기능이 있는데 몇 번 빨면은 탈취 기능은 사실상 사라져요. 근데 탈취 기능이 없다 그래도 어차피 건조만 되더라도 거의 냄새 한 팔, 팔, 구십 퍼센트는 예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초음파 세척기가 없으면 사실상 빨아 쓰는 거는 엄청난, 어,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음, 몇 마리였지? 천마, 아니지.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초음파 세척기가 없었는데 그때는 저희 그 청소하는 직원이 이틀 동안 빨았어요. 패드를. 이틀 동안 빨고 오 일 동안 청소하고 이런 식으로 패턴이 돌아가는데, 어, 그래서 이제 빠는 게 참 보통 일이 아니다. 근데 이제 초음파 세척기가 있으면 그게 좀 수월하고 아무래도 시간이 단축되겠죠. 근데 저런 것도 있어요. 새끼 같은 경우에는 피딩을 하다 보면은 그 청, 피딩하는 시간이 확 줄어요. 왜냐면 신문지 밑에 안 들어가니까 그냥 먹이를 뿌리고 그냥 지나가 버리면 되거든요. 사실상 새끼는 거식이 아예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거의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피딩하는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총 시간, 시간, 시간을 보면은 패드를 쓰는 게 약간 더 시간이 더 들 수 있어요. 약간 더 시간이 더 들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근데 우리는 그런 거잖아요. 도마뱀 한 마리 죽으면은 그냥 일, 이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 날아가는 겁니다. 그 감염에 의한, 질병에 의한 사망사고는 거의 예방이 됩니다. 패드 하나로. 특히 막 환기 안 되고 막 이런저런 이유로 세균성 질환, 이런 장염 같은 거, 이런 거 걸릴 일이 아, 아예 없다 보셔도 돼요. 그래서 근데 아직은 가격대가 좀 비싸죠. 아직은 가격대가 좀 비싼데 저희가 그거를 사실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곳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패드를 제일 많이 소모하는 곳이기 때문에 직접 자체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랑 제로게코랑 그리고 우리 부산에 내려간 구랩이랑 셋이서 이제 공장에다가 자체 제작을 하는데, 판매까지는 뭔가 좀 뭐, 뭐가 있겠죠. 더 뭐 허가를 받아야 되거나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로게코가 총 담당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도 싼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확실하진 않아요. 확실하진 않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원가로 가져올 거고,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뭐 금형도 뜨고 여러 가지 좀 초기 비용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만 아마 비용을 좀 추가해 가지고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사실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뭐 장당 천 원이라고 하잖아요. 천 원, 천 원이라고 해도 저희가 한 사천 장 정도면 돼요. 근데 사천 장 정도라고 해도 사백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예. 이렇게 대량으로 하는데, 예, 천 원 정도면 사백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물론 이게 천, 천 원은 아닐 거야. 저희도 원가가 얼마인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음, 어쨌든 뭐 소량으로 키우시든 대량으로 키우시든 패드가 있으면은 정말 편하고 좋다. 그래서 세 번째 제가 말하는 꿀템은 요 레오파드 게코 전용 바닥재 패드입니다. 똥을 바짝 말려버린다.